구멍 보이시죠? 구멍. 구멍. 예? 우산을 <clears throat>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산에다가 장치를 해서 저 구멍에서 약이 나오는 거죠. 이게 노인들을 시켜가지고 노인들을 시켜가지고 저 우산에다가 우산 두, 두 개씩 들고 다니시면서 저 접이식 우산에 저게 설치 저거를 많이 들고 다녀요. 저 앞에 지금 구멍이 있잖아요. 거기로 지금 약을 꽂고 있어요. 예. <clears throat> 저 할머니께서 보세요. 제가 지금 이 팻말도 갖고 있고요. 그러니까는 젊은 사람들을 못 보내고 저 노인네들을 저렇게 보내서 약을 뿜고 있어요. 예. 저 우산을 처음에 가져왔을 땐 저 위치가 아니었어요. 할머니가 저 위치를 맞춰가지고 저한테 지금 약을 쏘고 있어요. 예. 바로 올리겠습니다. 네, 저 핸드폰 보세요. 핸드폰은 저런 식으로 제가 동영상에서 매번 말씀드리듯이 저 방향을 저렇게 저한테 맞춥니다. 예. 일부러 맞추고, 예. 걸어가는 사람들도
출입문 닫습니다.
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가다가 저 끝부분을, 윗부분을 저한테 딱 대고 약을 쏘고 이렇게 딱 돌립니다. 예. 저, 제가 어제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 <clears throat> 할머니가 금방 우산으로 약을 그 끝에서 구멍으로 약을 쏘고요. 그 할머니가 나가자마자 지금 들어와가지고 앉아가지고 지금 또 핸드폰으로 또 약을 쏘고 있어요. 이 영, 제가 혼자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니까 모르죠. 앞에 있는 사람 만약 일반인이라면 제가 뭘 하는지. 근데 보십시오.
이번 역은 무악재, 무악재역입니다. 내리실 문이 오른쪽입니다.
일반적으로 핸드폰들이 저렇게 자연스럽게 그냥, 예, 그냥 자연스럽게 있어야 되는데 이 약을 뿌리는 사람들은 꼭 그 핸드폰 위, 윗부분을 저한테 딱 들이댑니다.
이 역은 사이가 넓습니다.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Track. Station number is three two five.
예, 우산도 그렇고요.
The doors are on your right.
꼭지를 딱 들이댑니다. 예.
Please watch your step.
그리고 약을 쏩니다. 예. 그 순간 딱딱 날아오는 게 느껴져요. 몸에 딱딱 맞아가지고 따가우면서 이제 엄청난 고통을 주는데 그게 느껴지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예. 여기까지 첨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지금 또 약을, 약에 날아와서 싸서 제가 지금 보니까는 저러고 또 있, 있, 계셔요. 예. 지금 보셔요. 찍으니까 나가죠. 예. 제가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나가는 거예요. 여기 지금 보십시오. 사람들 다 이렇게 스마트폰 켜고 있는데, 보고 있는데, 제가 지금 이렇게 화면 대면서, 어? 이어폰 꽂고 있거든요. 통화하는 척 하면서. 예. 두 번 쏘고 나갔습니다. 저렇게 지금 두 번 쏘고. 예.
구미목역입니다.
또 오겠죠. 이제 다른 사람 계속 보내서 계속 보내니까 이거 수백 명, 수십 명이 감싸니까. 예.
The station number is three two six.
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지금 이러고 제가 이렇게 하는데, 예?
마스크 착용에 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.
예? 다른 데 쳐다보고 있다가 그냥 딱 나가요.
마스크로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주시고 대화나 통화는 작은 목소리로 간단히 하시기 바라며 음식 섭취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.
저를 쳐다보는 것도 아니에요. 다른 데 쳐다보고 있다가, 예, 예, 지금 찍혔다, 찍고 있다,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. 예. 나, 나를 쳐다보고 무슨 표시를 주거나 불편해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었어요.
마스크 미착용 승객은 즉시 내리셔서 창밖으로 주차하기 바랍니다.
예. 그냥 한마디 했겠죠.
좀 감사합니다.
이 사람들은 말 안 해요. 아저씨 지금 못 쏜 거예요. 그럼 그냥 막 내빼잖아요. 제가 그 동영상 많이 올렸잖아요. 지금 못 뿌린 겁니까? 그러면은 말씀 좀 해주세요. 그러면은 그냥 막 도망가잖아요. 무슨 소리예요? 일반 사람들 같으면 무슨 말씀이세요? 무슨 일이에요? 이렇게 얘기 나올 텐데 안 하잖아요. 그냥 도망갑니다. 제가 찍어 올리겠습니다.